약국, 약국, 약국. 인기, 인기, 인기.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 잡지, 잡지, 잡지. 준비, 준비, 준비. 한글, 한글, 한글. 회관, 회관, 회관. 고등학교, 고등학교, 고등학교. 관련, 관련, 관련. 날짜, 날짜, 날짜. 동아리, 동아리, 동아리. 생선, 생선, 생선. 외국인, 외국인, 외국인. 퇴근, 퇴근, 퇴근. 과장, 과장, 과장. 구, 구, 구. 다방, 다방, 다방. 딸, 딸, 딸. 세계, 세계, 세계. 지도, 지도, 지도. 갈비, 갈비, 갈비. 고장, 고장, 고장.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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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 벌. 연습, 연습, 연습. 문제, 문제, 문제. 외국어, 외국어, 외국어.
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대사관, 대사관, 대사관. 부엌, 부엌, 부엌. 출구, 출구, 출구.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 발, 발, 발. 순서, 순서, 순서. 수박, 수박, 수박. 식당, 식당, 식당. 음식, 음식, 음식. 아내, 아내, 아내. 짐, 짐, 짐. 달러, 달러, 달러. 낫, 낫, 낫. 동작, 동작, 동작. 면, 면, 면. 서류, 서류, 서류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의미, 의미, 의미. 숫자, 숫자, 숫자. 신부, 신부, 신부. 아들, 아들, 아들. 예약, 예약, 예약. 고민, 고민, 고민. 글자, 글자, 글자. 연세, 연세, 연세. 하늘, 하늘, 하늘.
떡볶이, 떡볶이, 떡볶이. 메시지, 메시지, 메시지. 색깔, 색깔, 색깔. 국, 국, 국. 삼계탕, 삼계탕, 삼계탕. 어린이, 어린이, 어린이. 거리, 거리, 거리. 경기, 경기, 경기. 광고, 광고, 광고. 내년, 내년, 내년. 떡국, 떡국, 떡국. 뜻, 뜻, 뜻. 물론, 물론, 물론. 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 이상, 이상, 이상. 우표, 우표, 우표. 졸업, 졸업, 졸업. 그동안, 그동안, 그동안. 선, 선, 선. 속, 속, 속. 연락, 연락, 연락. 위치, 위치, 위치. 포도, 포도, 포도. 된장찌개, 된장찌개, 된장찌개. 약사, 약사, 약사. 영화관, 영화관, 영화관. 코트, 코트, 코트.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. 횡단보도, 횡단보도, 횡단보도. 빌딩, 빌딩, 빌딩. 학원, 학원, 학원. 핸드폰, 핸드폰, 핸드폰. 환자, 환자, 환자. 산책, 산책, 산책. 세일, 세일, 세일. 야채, 야채, 야채. 종류, 종류, 종류. 공, 공, 공. 단풍, 단풍, 단풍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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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비디오, 비디오, 비디오. 빨래, 빨래, 빨래. 스트레스, 스트레스, 스트레스. 집들이, 집들이, 집들이. 경우, 경우, 경우.